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미군 하늘의 암살자 무인 공격기 리퍼 엠큐 나인의 군산 배치 공개하다, 이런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가장 중요한 주제가 바로 리퍼입니다. 리퍼는 엠큐 나인으로 표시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 조선일보 김명일 기자님의 스토리입니다. 미 인도 태평양사령부가 최근 하늘의 암살자로 불리는 리퍼 엠큐 나인 무인 공격기를 전북 군산 공군기지에 전진 배치한 사실을 공개했습니다. 미 인도 태평양사령부는 팔 일 홈페이지를 통해서 군산 공군기지 등에서 진행된 대규모 한미연합 공중훈련 프리덤 플래그에 참가한 리퍼 무인 공격기의 훈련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리퍼는 이번 프리덤 플래그 훈련 참가를 위해 주일 미군기지에서 군산 공군기지에 전진 배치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리퍼 크기는 길이 십일 미터, 날개폭 이십 미터인 리퍼는 최대 칠 킬로미터 이상 고도에서 이동해 상대편이 인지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레이저 유도 폭탄과 공대공 미사일 등으로 완전 무장하고 최대 열네 시간을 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런 특성 때문에 미군은 테러 세력 지휘부 등 위험인물 제거 작전에 리퍼를 투입해 왔습니다. 이천이십 년 가셈 슬레이마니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 사령관 암살작전에도 리퍼가 활용되었습니다. 미 인도 태평양사령부는 군사기지에 배치된 리퍼 무인공격기 사진을 공개하면서 훈련기간 동안 소규모 리퍼 전력이 군산기지로 전진 배치돼 훈련 및 인도 태평양 사령부의 작전 목표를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번 훈련 기간 동안 첫째, 네 개의 주방위 공군부대, 둘째, 네 개의 현역 공군부대, 셋째, 해병대의 무인 항공기 비행대대 등이 참가해서 리퍼의 기민한 전투 운용 개념을 실제 환경에서 철저하게 검증했다고 합니다. 북한의 전면적 도발 등 유사시 한반도의 리퍼 무인 공격기를 신속하게 전진 배치한 뒤 최단 시간에 작전에 투입하는 과정을 실전처럼 연습했다는 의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전날 김정은 국무위원장 참관하에 북한판 이스칸데르와 초대형 방사포를 동해상으로 여러 발 발사 시험을 했습니다. 미국이 리퍼의 전진 배치 훈련을 공개한 것은 이에 대한 경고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리퍼의 길이가 십일 미터, 날개 폭이 이십 미터인 리퍼는 최대 칠 킬로미터 이상 고도에서 이동하는 무인기를 무슨 재주로 북한의 재래식 무기로 도전할 수 있을까요? 차차 남북 간 전쟁 갭이 커지고 있다는 사실을 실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